네, 말씀 봅시다. 우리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6장 1절인데 이거 돌아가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교독합시다. 저랑 이렇게 해서 저하고 경훈이고 이렇게. 제가 1절 먼저 읽겠습니다. 그 뒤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주가 누구인데 나더러 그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을 보내라는 것이냐. 나는 주를 알지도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도 않겠다.
그들이 말하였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주 우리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무서운 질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 것입니다.
이집트의 왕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모세 아론은 들어라. 너희는 어찌하여 백성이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느냐. 어서 물러가서 너희가 할 일이나 하여라.
바로가 말을 이었다. 그들이 이집트 땅의 백성보다도 더 불어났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들이 하는 일을 중단시키려 드는구나.
바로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 반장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는 벽돌을 만드는 데 쓰는 짚을 더 이상 이전처럼 저 백성에게 대주지 말아라. 그들이 직접 가서 짚을 모아 오게 하여라.
그러나 벽돌 생산량은 이전과 같게 하여라. 만들어내는 벽돌의 수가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게을러서 그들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해달라고 하면서 떠든다.
그들에게는 더 힘겨운 일을 시키고 그 일만 하게 하여 허튼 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하게 하여라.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들과 작업반장들이 나가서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였다. 바로께서 명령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짚을 주지 않겠다.
너희는 가서 너희가 쓸 짚을 직접 구해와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너희의 벽돌 생산량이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하셨다.
그래서 백성들은 온 이집트 땅에 흩어져서 짚 대신으로 쓸 곡초 그루터기를 모아 들여왔다.
너희는 짚을 공급받을 때만큼 벽돌을 만들어내야 한다. 감독관들은 이렇게 말하며 그들을 몰아쳤다.
바로의 강제노동 감독관들은 자기들이 뽑아서 세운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을 때리면서 너희는 어찌하여 어제도 오늘도 벽돌 만드는 작업에서 너희가 맡은 일을 전처럼 다하지 못하느냐 하고 다그쳤다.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였다. 어찌하여 저희 종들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저희 종들은 짚도 공급받지 못한 채로 벽돌을 만들라고 강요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희 종들이 이처럼 매를 맞았습니다. 잘못은 틀림없이 임금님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대답하였다. 이 게을러 터진 놈들아, 너희가 일하기가 싫으니까 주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해달라고 떠드는 것이 아니냐.
썩 물러가서 일이나 하여라. 너희에게 짚을 대주지 않겠다. 그러나 너희는 벽돌을 맡은 수량대로 어김없이 만들어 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은 매일 만들어야 하는 벽돌의 수를 줄일 수 없다는 말을 듣고서 자기들이 곤경에 빠졌음을 알았다.
그들은 바로 앞에서 나오다가 자기들을 만나려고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마주쳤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리시면 좋겠소. 당신들 때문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소. 당신들은 그들의 손에 우리를 죽일 수 있는 칼을 쥐어준 셈이오.
이 말을 듣고서 모세는 주님께 돌아와서 호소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괴로움을 겪게 하셨습니까? 정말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제가 바로에게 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뒤로는 그가 이 백성을 더욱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구하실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계십니다.
1절 다 같이 읽읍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을 빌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야 그들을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바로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드디어 모세가 바로를 만나면서 펼쳐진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도 세 가지 슬롯으로 보면 좋겠어요. 바로를 만나 이야기하는 모세, 모세 시점에서, 그리고 바로의 강압적 지시, 바로의 시점에서, 그리고 마지막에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 이렇게 세 가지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파라오를 만난 모세를 좀 보면 1절, 2절, 그 뒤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 주가 누구인데 나더러 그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을 보내라는 것이냐. 나는 주를 알지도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도 않겠다. 모세는 바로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백성들이 광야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죠. 그러나 파라오는 거절해요. 왜냐하면 나는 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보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 반응은 당연해 보이기도 하고 또는 이해가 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듣보잡이라는 줄임말이 있죠. 듣도 보도 못한 잡것이란 말이죠. 어떤 그룹이나 시장에서 듣도 보도 못한 사람에게 따사로운 시선이 이어지죠. 그러니까 바로에게 여호와, 야훼의 이름은 알지 못했던 거죠. 왜냐하면 당시 생각해보면 더군다나 파라오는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자신을 모욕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야, 듣보잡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혹은 반대로 일부러 기세를 위해서 모른 척할 수도 있습니다. 이전에 야구를 좋아하니까 베이징 올림픽에서 그 야구 우리 그때 금메달 땄었잖아요. 근데 당시 일본이 야구 잘하잖아요. 그때 감독 호시노가 이승엽을 모른다라고 인터뷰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이승엽 잘 나갔죠, 일본에서. 근데 제일 강한 타자였단 말이에요, 이승엽. 근데 왜 그랬을까? 일본의 사기를 꺾기 위해서 일부러, 한국의 사기를 꺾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반응한 거죠. 그러니까 물론 지금 이런 후자의 반응은 파라오의 반응으로 보기엔 조금 약하지만 그럴 수도 있어요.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근데 여하튼 파라오는 야훼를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해요. 두 가지가 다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정말 모를 수도 있겠다는 게 앞서 있지만 그래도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모른다고 해요.
근데 이제 다시 얘기하죠. 3절에서 5절. 그들이 말하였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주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무서운 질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 것입니다. 이집트의 왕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모세 아론은 들어라. 너희는 어찌하여 백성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느냐. 어서 물러가서 너희가 할 일이나 하여라. 바로가 말을 이었다. 그들이 이집트 땅에서 백성보다 더 불어났다. 그런데도 너희는 그들이 하는 일을 중단시키려 드는구나. 모세 아론은 다시 파라오에게 말합니다. 야훼에 대한 설명을 곁들여서 합니다. 하지만 파라오는 반응하지 않죠. 마치 꾀병으로 치부합니다. 일하기 싫어서 거짓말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보면 수많은 노동력을 지금 히브리 사람들이 제공하고 있는데 이 제국의 중심에 이 히브리 사람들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노동력에 대한 위협이 오니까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지금 출산율 줄어드는 게 생산성 떨어질까 봐 걱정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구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러한 같은 만남이 파라오의 심기를 굉장히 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절에서 9절 보면 바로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방들에게 명령하였다. 너희는 벽돌을 만드는데 집을 다 이전처럼 저 백성에 들이지 말아라. 그들이 직접 가서 집을 모아오게 하여라. 그러나 벽돌 생산량을 이전과 같게 하여라. 만들어내는 벽돌의 수가 줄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게을러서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하겠다고 달면서 떠든다. 그들에겐 더 힘겨운 일을 시키고 그 일만 하게 하여서 허튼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여라. 자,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를 살아가고 있죠. 세계 속에 몇 없는 민주주의 우수 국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답답하게 또 여전히 답답하게 보여지는 것들이 여전히 많지만 평화적으로 정권 교체도 일어나고 있고 또 삼권 분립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 세계는 모두 민주국가는 아닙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북한, 중국, 러시아는 민주국가라고 하지만 사실 독재국가에 가깝죠. 일본은 민주국가이지만 제국적 야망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중국과 미국은 한치 앞을 모르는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얘기할 수 있지만 더 얘기하지 않겠지만 여튼 이런 주의에 우리나라 민주주의 국가지만 독재자들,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를 만한 독재자들이 조금 있어요. 가까이에는 김정은과 푸틴이 있죠. 시간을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독재 상징 히틀러가 있습니다. 일본 천황도 있고요. 중국은 독재라고 하긴 애매하기나 또 합법을 유지한 시진핑도 있고, 여튼 도요토미 히데요시 옛날에 이제 좀 더 올라가면 임진왜란 때 우리 요즘에 최근 한산이 좀 유행했으니까 도요토미 히데요시 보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그 장수들을 조선에 보냈을까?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공공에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그의 방향성을 다 조선에 보내버렸죠. 자꾸 내부 싸우니까 통합하려고. 그래서 국가의 내부의 다툼을 방향을 조선으로 틀어버리고 그들에게 다 뒤집어 씌웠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히틀러는 유대인을 적으로 만들어서 독일을 단결시키는 거였단 말이에요. 이 우리 독일의 발전을 방해하는 게 유대인들이다. 북한도 동일하죠. 적은 어디예요? 우리나라 아니면 미국이죠. 계속 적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늘 이들은 독재자들의 공통적인 건 뭐냐면 긍정적인 결과는 자신에게 돌리고 부정적인 결과는 남 탓하기 바빠요. 무조건 자신이 선하다는 자기 객관화의 오류에 빠져있기도 해요. 여전히 파라오는 오늘도 노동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더 호되게 만들어요. 재료를 주지 않고 벽돌을 만들려는 벌을 내리고 있는 거죠. 재료가 있는데 어떻게 벽돌을 만들 수 있겠어요? 근데 이거는 파라오만 그런 건 아니에요. 왜? 일제시대 일본은 한국 많은 재료를 수탈해 갔어요. 광석들을. 근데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집에 있는 숟가락도 가져갔다 그러죠. 다 녹여가지고 총알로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똑같아요. 파라오라는 짓이 똑같죠. 그리고 자, 전두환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가도 고문하기도 하고 법으로 다스리겠다며 군대식으로 똑같아요. 파라오의 반응이랑 똑같아요. 정신 못 차렸네. 더 혼나야겠구나. 삼청교육대 만들어서 이제 뭐 불량한 사람 다 벌하기도 하고 뭐 불만 나오면 더 빡세게 굴려버리는. 왜 그럴까? 이런 생각 왜 할까? 덜 혼나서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전두환이 퇴임 몇 년 전인가? 퇴임하고 나서 인터뷰하다가 젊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아직 안 당해봤으면서 하는 점점점이라는 짤이 있어요. 더 혼나야 되는데 지금 젊은 애들 혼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습성은 파라오도 그렇고 그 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그렇고 전두환도 그렇고 히틀러도 그렇고 동일하게 생각을 해요. 좋은 건 내 탓이고 안 좋은 건 다 남 탓이에요. 이게 다 이런 사람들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돌려버리는 거지. 정신 더 쪄야겠다. 더 좀 고통스럽게 해야겠다. 얘들이 좀 정신 못 차리게 해야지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는 이제 히브리인들은 고통 속에 절망해요. 10절에서 18절 길어. 그래도 읽을게요. 그래도 한 번 더 보는 게 좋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반장들이 나가서 그들에게 선포하였다. 바로께서 명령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더 이상 집을 주지 않겠다. 너희는 가서 너희가 집을 직접 구해와야 한다. 그렇다고 해서 너희의 벽돌 생산량이 줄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다. 그래서 백성들은 온 이집트 땅에 흩어져서 집 대신 쓸 곡초 그루터기를 모아들였다. 너희는 집을 공굴 때만큼 벽돌을 만들어내야 한다. 감독관들이 이렇게 말해 그들을 몰아쳤다. 바로의 강제노동 감독관들은 자기들이 뽑아서 세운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방장들을 때리면서 비슷한 거 계속 반복되죠. 역사적으로 보면 비슷해요. <laughs> 중간에서도 죽어나는 거야. 너희는 어찌하여 어제도 오늘도 벽돌을 만드는 작업에서 너희가 맡은 일을 전처럼 다 하지 못하냐 하고 다그쳤다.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하였다. 어찌하여 저희 종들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저희 종들은 집도 공급받지 못한 채로 벽돌을 만들라고 강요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희 종들이 이처럼 매를 맞았습니다. 잘못은 틀림없이 임금님의 백성에게 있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대답하였다. 이 게을른 놈들아, 너희가 일하기 싫으니까 주께 제사를 드리러 가게 하겠다고 떠드는 것이 아니냐. 썩 물러가서 일이나 하여라. 너에게 짚을 대주지 않겠다. 그러나 너희 벽돌을 맡은 수량대로 어김없이 만들어내야 한다. 엄청 쪼는 거야. 그러니까 바로의 상급자들이 있고 작업반장들은 중간에 이제 이스라엘 대표급, 그러니까 엄청 턴 거죠. 주지도 않고, 짚을 주지 않고 재료를 주지 않고 생산력을 유지하라는 이제 무지막지한 명령을 합니다. 이런 공산주의 국가에서 많이 일어나죠. 북한은 요즘 이런 거 일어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에서 중간관리자들이 바로를 만나서 읍소했으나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얻지 못했죠. 그러니까 파라오 같은 독재자들이 잘하는 것은 뭐냐면 이간질이에요. <laughs> 이거 너네가 잘못한 거, 니네 누가 이렇게 했는지 잘 살살 이간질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17절, 18절 보면 이제 갈라쳐요. 이제 히브리인들 갈라치려는 17절, 18절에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오니까 얼마나 절망스럽겠어요. 만났는데 대면했는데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바깥에 모세와 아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을 만나기 하소연하죠. 19절에서 21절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들을 매일 만들어 벽돌의 수를 줄일 수 없다는 말을 듣고서 자기들이 곤경에 빠졌음을 알았다. 이제 큰일 난 거죠. 그들은 바로 앞에서 나오다가 자기들을 만나려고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마주쳤다. 그들이 이렇게 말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리셨으면 좋겠소. 당신들 때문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어. 당신들은 그들의 손에 우리를 죽일 수 있는 칼을 쥐어준 셈이요. 중간 관리자들 죽는 거지, 이 사람들은. 파라오에게 히브리인들을 죽일 수 있다는 명분을 줬다고 하잖아요. 너네 때문에 우리 진짜 죽는다. 명분, 니네 명분 줬다. 왜 그랬냐? 하나님 너네 버렸으면 좋겠다. 왜 그랬냐? 언제도 이제는 파라오가 얘네를 언제 죽여도 모른다는 소리를 이제 모세 아론한테 하는 거야. 야, 니네 우리 죽을 수 있어. 진짜 우리 죽을 수 있어. 그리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당연히 두렵겠죠. 상황이 지금 너무 몰려가니까. 모세는 다급히 하나님을 찾아요. 큰일 난 거지. 22절 23절 이 말을 듣고서 모세는 주님께 돌아서 호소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괴로움을 겪게 하십니까? 정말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제가 바로에게 가서 주님의 이름을 말한 뒤로는 그가 이 백성을 더욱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구하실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계십니다. 쉽게 설명하면 뭐 하세요? 일 안 하세요? <laughs> 라고 하나님 다그치는 것만 같아요. 주님을 따라 나선 자신을 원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살려달라고 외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6장 1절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반복되죠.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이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주님 요청에게 저번 본문에 행하라의 말에 보아라는 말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보아라, 내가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자, 우리는 삶에서 늘 무언가를 선택하느냐의 기로에 서 있죠. 그리고 늘 무언가를 선택하면서 살아가요. 밥 먹을까 말까? 메뉴에 대한 선택도 있겠죠. 오늘 집에 갈 때 지하철을 탈까? 버스를 탈까 하는 고민도 있겠죠. 어떤 옷을 입을까 고민하죠. 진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 중심에 신앙의 모습도 있을 수 있어요. 아, 이거 신앙의 모습이랑 맞나 틀리나 괜찮을까 고민하죠. 그러니까 신앙의 길에서 고비고비마다 갈림길마다 무엇을 선택하냐가 우리에게 늘 주어진 숙제이기도 합니다. 출애굽은 이집트의 땅을 벗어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 ἔξοδος, 우리가 영어로 엑소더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ἐκ, 이게 이제 나온다, 떠난다. 접두, 호도스, 길이라는 말이 합쳐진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길을 떠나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길을 떠나는 행진이에요. 옛길을 버리고 새 길을 찾아 떠나는 행진이에요. 옛삶을 버리고 새 삶을 찾아 떠나는 행진이기도 해요. 혹 이 뜻을 그냥 단순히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무엇 무엇으로부터 떠나는 탈출, 엑소더스. 하지만 이것도 맞지만 보다 근본적으로는 무엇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는 행진으로도 읽어야 돼요. 무엇 무엇을 떠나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떠나고 나서는 무엇 무엇을 향해 가는 행진이에요. 예배를 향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행진이에요. 파라오 왕을 떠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떠나는 행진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배와 일하다는 뜻은 같은 단어를 사용해요. 그러니까 아바드. 히브리어의 아바드는 하다, 만들다, 숭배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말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되면서부터 제물을 드리는 봉사와 레위인들이 회막에서 봉사하는 일들로 사용됐어요. 하다, 만들다, 숭배하다. 아바드가 일하다에 포함되어 있어요. 노예처럼 말이죠. 자, 모세와 이스라엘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파라오를 위해서 예배할 거냐, 일할 거냐. 일하다는 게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니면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냐. 똑같은 단어인데 뜻이 두 개가 같이 담겨져 있어요. 예배는 쉽게 얘기하면 예배, 정말 우리가 예배하다 그 뜻도 있지만 잘 보면 일하다는 뜻도 히브리어 안에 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라오를 위해 일할 것이냐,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냐, 갈림길 선택해야 돼요. 이제는 무엇을 섬기겠냐. 벗어나는 탈출을 넘어서 예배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데 선택하라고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거예요. 파라오도 얘기해요. 너네 정신 차리고 갈 생각하지 말고 남아있어. 여기서 일해. 하나님은 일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예배하라고 해? 일하라고 해. 당신을 위해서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독재자들은 자신들이 무언가의 해방자라는 명분을 세워요. 근데 그것은 모두를 위한 일이 아니에요. 자신들의 소수만을 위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 모두를 위해 있습니다.
파라오는 왜 사람들을 자신들을 위해 노동하라고 할까? 잘 생각해보면 이집트의 상징은 피라미드예요. 한쪽으로 쫙 몰려가죠. 엄청난 미스테리이고 이 피라미드가 엄청난 재력과 노동이 들어간 건축이에요. 이거를 위해서는, 이 삼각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히브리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지는 그 한 곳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희생돼야 되는 삼각형은 소수, 즉 인간 파라오를 위해만을 존재해요. 자신을 위해 히브리 사람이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이 존재하신다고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선택하면 다른 일이 벌어져요. 파라오를 선택하면 파라오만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만 하나님 선택하면 하나님은 너희를 위해서 내 존재하니까 나와 함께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한 사람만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즉 모두를 위한 일에 우리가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이 선택은 우리의 마음가짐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세요. 주의 뜻을 살고 예배하며 살아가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해요. 내 백성을 보내라. 말하라고 파라오한테. 그리고 나를 위해 절기를 지키도록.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 말을 전하는 모세는 파라오에게 명령이 아니라 청유를 하고 있어요. 허락하소서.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으로 얘기해요. 보내라 라고 얘기하라고. 근데 모세는 성하소서, 하소서, 점점점 때린단 말이에요. 종종 우리는 이런 뜻을 자꾸 접어요. 하나님의 뜻을 좀 담대하게 가야 되는데 좀 종종 잊곤 해요. 왜냐하면 두려움과 인간적 생각이기 때문이겠죠. 두려움은 우리의 행진의 걸림돌이 돼요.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에게 한탄해요. 이게 걸림돌이 된다고, 두렵다고, 힘들다고. 근데 모세의 모습이 우리와 동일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한 투쟁을 우리가 모세처럼 할 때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시겠죠. 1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젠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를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을 이 땅에서 쫓아다시피 할 것이다. 내가 하는 일을 보아라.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맙시다. 복음을 전하고 또 살아내고 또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선택하는 거 두렵지만 예배하는 단어에는 일하라는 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일할 것이냐, 바로를 위해 일할 것이냐, 바로를 예배할 것이냐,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냐. 선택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그리고 행하는 일에 함께 당신 행하는 일을 우리에게 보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셨지 우리에게 청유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도 사람들에게 말할 때도 아까도 우리가 서두에 얘기했지만 아까 우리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에 물론 청유는 하지만 그 안에는 담대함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말할 때는 늘 말로 상처 주면 안 되지만 내면에 우리가 단단함을 갖고 선언해야 된다. 아무것도 모르고 막 그냥 쉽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전할 때 그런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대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주의 뜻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